짜잔! 온 세상을 따뜻하게!
포영 간파.
바람과 함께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마무리. 작업 끝. 하! 자! 아프다고 울지 마. 헛! 회수.
날 찬송하렴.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하! 아프다고 울지 마. 자!
칭령, 주술, 율령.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이곳이 바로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헛, 힛, 탓, 헛.
눈속임!
약을 먹어야지.
주술, 칭령.
흑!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차! 핫!
진실의 눈동자, 율령, 칭령.
등장! 온 세상을 따뜻하게! 하!
자유롭게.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과 함께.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헛!
무념 단절.
헛!
징벌의 빛.
날 찬송하렴. 반짝이는 순간. 어이!
일어나라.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아프다고 울.
흑!
약의 사말은 독이랍니다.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요.
율령, 주술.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힛. 응?
이렵 장목 뿌리까지 뽑아주지. 핫! 흙으로 보내주지.
칭령.
약을 먹어야지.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시도하는 것
기억했어.
일망타진. 핫!
짜잔!
포영 간파.
출발할 때가 됐어.
자! 핫! 자!
온 세상을 따뜻하게!
마무리. 작업 끝. 회수.
헛! 얍!
등장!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하! 그만 때려!
징벌의 빛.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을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자! 조급해. 헛! 헛! 헛!
고용 간파. 지금이 정멸의 시간.
주술, 율령, 식량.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헐, 힛, 헐, 힛.
약의 삼할은 독이랍니다. 병은 빨리 치료해야 해.
잘 안 보이지? 뿌리까지 뽑아주지. 차! 핫!
율령.
헤이.